이게 흙 퍼올린 자리입니다. 자, 두둑 폭이 여기서 하면 지금 현재 한 20cm 조금 더 나옵니다. 높이가. 이렇게 저 배토기로 배토를 했는 겁니다. 혼자 지금 배토 작업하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게 좀 지금 하는 걸 찍지를 못하겠네요. 여기 배토가 안 된 자리입니다. 바로 이래, 자, 바로 이렇게 되죠. 요 정도에서 높이가 지금 또 한 100에서 한 120mm, 한 12cm, 13cm 정도 나옵니다. 요거는. 그런데 이제 저기 같은 경우에는 배토 깊이가 깊습니다. 한 20cm 이상 나오죠. 자, 이렇게 안으로 넣어보면 한 꽤 배수구를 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게 한 20cm 이상은 나와줘야 됩니다. 보통 외발 관리기로 하죠. 외발 관리기로 하면 뭐 하루 종일 흙 뒤집었습니다. 사람들이 몰골이 몰골이 아니죠. 하고 나면 요거는 저희들이 생산하는 배토기, 전용 배토기입니다. 골배토기라고 합니다. 골배토기. 꽤 큽니다. 이게 지름이 한 80cm 정도 됩니다. 이게 돌아가는 게 한 1m 짜리가 돌아갑니다. 좀 겁나요, 돌고 있으면. 그래도 배토는 확실히 잘 됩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한 건 배토가 잘 돼야 마늘이 습해를 안 입습니다. 일단 배토 작업 계속, 오늘은 3월 2일인데 오늘은 계속 배토 작업, 이제 앞전에 다 비료를 다 뿌려 놓은 상태에서 비료 뿌리고 이제 배토 작업을 합니다.